성룡이 액션 영화를 연출할 때 절대로 놓치지 않는 몇 가지 필수 사항이 있습니다. I use the kung fu with real action. It's not like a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정직한 박자의 춤 같은 액션이 아닌 리드미컬한 경쾌함을 가지고 있지만 진짜 싸움에 접근한 리얼한 움직임을 사용하는 것과. I create all like a street fight. 다음 동작을 기다리며 할일 없이 주춤되는 모습을 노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That's a weak point. It's a t e 10 people to fight one guy. Two people fighting behind the nine people standing like this. 그리고 그러한 기조를 최근작인 폭풍추영의 촬영 현장에서도 드러냈는데요. You, you to to 주어진 동작이 끝나고 멍하니 서있는 배우가 보이는 움직임의 디테일을 교정해서 액션의 완성도를 높이려는 열애를 보여줍니다. 예전 같았으면 욕부터 먼저 했을 텐데 말이죠.